4명의 브레인롯이 사라졌을 때. 오. 우와. 아. 우. 우와. 다 사라지고 맙니다.
눌러.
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아니, 아니, 물 안 먹었어.
트랄랄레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먹어볼까요?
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안 먹었다, 안 먹었다.
우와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두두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후후후. 오늘도 내가 제일 도망가 버렸다. 두두 두두. 또 도망갔다고. 두두 두두 두두. 준우, 이제 같이 다른 브레인롯이 잡자.
짜라, 짜라.
그렇게 준우는 물을 먹을 수 있게 된다.
물 먹어야지.
바로 먹는다고.
왜 안 먹으면? 비켜, 비켜. 비켜. 비키세요, 비켜.
오, 뭐.
비키세요, 비켜.
오케이.
고! 비키세요, 비켜, 비키세요, 비켜, 비키세요, 비켜.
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